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이번 학기에 다시 여러분들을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어, 백 세 시대 건강 행복 장수는 뇌가 좌우한다는 대주제 아래 예, 우리 몸의 노화가 어떻게 해서 이루어지는가, 그리고 노화, 노화가 이루어지는 과정에 건강 수명 관리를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하는 총론편을 먼저 말씀드리고, 이 다음 어, 강의 때부터서는 우리 몸의 각 부위별로 어, 노화와 또는 노화가 이루어지는 각 부분별로 노화가 이루어지는 어, 어떤 영향을 미치고, 그리고 노화를 막기 위해서, 예방하기 위해서 어떤 대책을 실천을 해야 할 것인가 하는 내용으로 어, 이 이번 학기 전반 강의를 하고 다음은 또 다른 강의로 어, 이어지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오늘은 우리의 몸의 노화와 아, 건강 수명 관리입니다. 예, 이 건강 수명 관리에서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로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백 세 시대를 산 것만이 능사가 아닙니다. 백 세 시대를 살면서 어, 어떻게 건강 관리를 해서 행복한 생활 그리고 를 누릴 것인가, 건강 수명 관리입니다. 건강한 모습으로 백 세 시대까지 당당하게 살다가 세상을 뜨는 것이 행복한 것이지, 고랑고랑하게 아파가면서 생활하는 것은 아주 어, 참 어렵고 또 어떻게 에, 불행을 많이 안고 가는 어, 현상이 아니겠는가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이 오늘날의 과제는 노화를 어떻게 늦출 것인가, 그리고 어, 노화를 늦추면서 어, 이 행복을 유지하고 나갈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예, 일본의 하나의 예를 들어가면은 초고령 사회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초고령 사회라는 말은 전 인구의 삼십 퍼센트 가까운 어, 율로 육십오 세 이상이 차지하고 있을 때, 다시 말씀드려 육십오 세 이상이 전 인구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정도가 이루어지면 고노령 사회, 예, 초고령 사회라고 어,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한국은 예, 일본만 어, 이 전 인구의 육십오 세 이상이 지금 현재 약 십오 점 오 퍼센트 정도로 어, 차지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나라도 어, 초고령 사회로 어, 이렇게 상당히 이, 빠른 속도로 치닫고 있다는 것을 알고 우리도 어, 백 세 시대에 예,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어떻게 건강 수명을 유지해야 할 것인가 하는 시대적 사명입니다. 시대적 사명이란 말은 지금 현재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왔습니다. 그리고 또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제 뇌를 알고, 뇌를 알고 건강 행복 수명을 유지를 했을 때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는 현대인의 삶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인공지능이 세계의 산업화에 주도를 하고 있을 때 인공지능을 우리가 이용하고 활용하고 그리고 인공지능을 지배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지, 인공지능이 우리 인간을 지배해 버린다는 것은 그 도덕상으로 어, 이해가 될 수 없는 일입니다. 예, 그래서 앞으로의 중요한 과제입니다만은 응용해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살면서 인공지능을 지배할 수 있는 삶으로 어, 끝까지 유지될 것입니다. 이것이 인공지능 사회의 가장 중요한 도덕성입니다. 도덕성. 인공지능에 지배당하고 산다 하면은 삶의 가치가 많은 상실을 가져온다는 사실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상상만 해도 어, 무서운 일입니다. 예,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뇌를 알고 뇌를 응용해서 살게 되면은 행복 장수를 이룰 수 있고 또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당당한 삶을 살 수가 있다. 이것이 우리의 현대인들의 하나의 숙명적인 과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위해서는 오늘부터서라도 어, 여러분들께서 어, 뇌를 이해하고 뇌를 알면은 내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는 길이 보인다. 아, 그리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길이 보이고, 어, 그런 삶을 살 수가 있다 하는 생각으로 어, 이 같은 어, 길로 공부를 하면서 어, 얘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건강 수명은 한마디로 말해서 예, 인간의 건강과 행복과 장수를 누리는 수명이 건강 수명입니다.
를 해야 됩니다. 아, 다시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건강수명이라는 것은 질병 등으로 일상생활을 제한받지 않고 질병 때문에 에, 노화가 되는 것이 아니고 건강하게 활동할 수 있는 기간, 아, 이 기간을 건강수명이라고 에, 합니다. 에, 예, 이렇게 해서 어, 이 그 노화를 하나 간단히 정의를 해본다면은, 에, 노화는 어, 이 생물학적으로 정의한다 하면은 나이의 증가에 따라서 생체 기능의 감소 현상이 오고, 어, 출생과 성장과 성숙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는 과정을 노화 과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노쇠화는 질병이나 사고로 인해서 어, 노화가 촉진되는 것을 노쇠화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에, 우리가 그 나이가 들게 되면은 어, 노화가 사회적인 에, 측면에서 노화를 촉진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그까지 하나 예를 들어가면은 은퇴로 인한 노 사회활동이 감소가 되고 사회적인 관계망이 축소가 되고, 어, 또는 어, 여가 시간, 그렇기 때문에 점점 어, 이 은퇴로 인해서 사회적 관계망이 축소됨으로 인해서 개인의 여가 시간이 이, 증대되고 많아지는 겁니다. 예, 그런과 동시에 가정과 사회에서 노인의 위치가 아, 축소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회적인 견해에서 어, 노화가 아, 그 촉진될 수 있는 요인이 되는 것입니다. 예, 다음은 나이가 듦에 따라서 마음 상태에 어떤 영향을 주느냐, 심신이 쇠약해진 것은 사실입니다. 아, 기억력이 떨어지고 인지능력이 떨어지고 또는 노인성 난청, 말이 잘 들리지 않고 또는 감각 기능이 저하되고 거의 오감뿐만 아니라 모든 감각이 예, 저하되고 또 운동 기능이 예, 떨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회적인 변화 아, 또는 퇴직이나 은퇴, 예, 그리고 어, 이 참, 아, 말씀드리기가 좀 그렇습니다만은 아, 부자의 사별관계, 이것은 엄청난 큰 어, 쇼크를 주는 어, 상처입니다. 이것이 바로 노화를 촉진시키는 하나의 사회적인 어, 요인이 되는 것입니다. 에, 특히 노인은 사회적으로 고립되는 경우가 많고, 어, 특히 이제 또는 요양시설로 간다, 보호시설로 간다, 아, 이렇게 가게 되면은 아, 사회적으로 고립되기 때문에 제한된 장소에서 생활하기 때문에 에, 그 사회적인 노화가 아, 이루어지는 그런 마음의 상태의 변화가 오는 것입니다. 다음에는 노화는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이제 이걸 한번 어, 잘 생각해 보십시오. 에, 우리 인간뿐만이 아니라 모든 동물은 에, 유전적으로 예정이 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유전적으로 어떤 동물은 몇 살까지 살 수가 있다 하는 예정이론, 어, 최대 수명의 유전적 정해져 있다는 설입니다. 에, 예를 든다고 하면은 생쥐, 생쥐는 어, 이 년 정도 살다가 아, 세상을 이별한다고 합니다. 다음에는 바다 거북이는 어, 엄청난 횟수를 살죠. 백오십 년을 사는 것이 에, 유전적 예정 이론이라고 말합니다. 사람은 어, 생자들이나 어, 또는 뇌과학자들, 어, 현대의학의 여러 분야에서 어, 연구를 한 결과, 어, 이 여러 가지로 어, 연구한 결과 세계 유명한 학자들의 공통 의견이 백이십 세부터서 백삼십 세로 어, 보는 게 있는데, 에, 일단 백이십 세까지는 에, 그 유전적으로 살 수 있는 예정 이론으로 보자 하는 것으로 어, 이렇게, 에, 그 통론, 통설적으로 얘기가 된 것, 어, 같습니다. 예, 사람은 그러니까 어떤 질병이나 사고가 아니고, 어, 자연적으로 노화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진다면은 백이십 세까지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느님이 너를 이 세상에 탄생시켰을 때는 백이십 세까지를 너는 살아라 하고 이렇게, 에, 그 유전적, 어, 예정 이론상으로, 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해서 그렇게, 에, 그, 그 나이까지 살 수가 있을 것이냐, 또는 그 나이까지 살지 못하고 세상을 이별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한다고 하면은 손상 이론입니다. 손상 이론. 이 손상 이론은 세포의 손상이, 에, 노화를 촉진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체에는 수없이 많은, 어, 세포가 있습니다. 아, 뇌세포뿐만 아니라 근육에도 세포 있고 뼈에도 세포가 있고 모든 신체에 세포가 있습니다. 이 세포 손상이 노화를 촉진시키는데 세포 손상은 무엇이 시키냐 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가 아, 지금 현재 이, 이, 그 눈에 보이고 우리가 느낄 수 있을 정도의 노화를 가져오게 만들어지는 요인이 뭐냐? 활성산소의 영향입니다. 산소가 우리 코를 통해서 이 그, 어, 심장으로 들어가는 그 순간에 어, 이 어, 순간에 붙어서 이 활성산소가 만들어져 가지고 우리 몸에 에, 독소를 이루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활성산소가 나쁜 어, 산소입니다. 우리 몸을 노화시키는 아주 독소 요인입니다. 아, 이 독소 요인이 몸에서 제거되지 못하고 이 모든 어, 신체의 각 부위를 손상시키는 것입니다. 세포를 손상시켜요. 예, 다음에는 또 우리 인체에는 아, 지금 어, 제가 최근에 에, 그 논문을 처해해 보면은 에, 우리 인체의 호르몬의 종류가 약 팔십여 가지가 아, 이렇게 에, 발견되었다. 아, 그러는데 에, 실질적으로 많이 에, 일반화되고 통용된 것은 약 육십여 가지가 지금 아, 많은 사람들의 에, 그 학자들의 어, 저 논문에서 어, 이렇게 인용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호르몬이, 예, 뭐 호르몬이라고 그러니까 남성 호르몬, 여성 호르몬, 어, 이 두 가지 성적인 호르몬인가 하는데 그것도 포함됩니다만은 그 외에 방금 말씀드렸던 약 발견된 것이 최근까지 발견된 것이 약 팔십여 가지가 된다. 이 팔십여 가지의 호르몬이, 호르몬이 나이가 들면 들수록 감소되어가는 현상입니다. 감소되기 때문에 이 노화가 촉진된다는 것입니다. 이, 이 그러면은 활성산소와 이 호르몬 두 가지만을 어떻게 해결하는 방법이 있다 하면은, 어, 노화를 늦출 수 있고 또, 어, 이 그 노화를 예방할 수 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선진국에서는 아, 지금은 노화를 늦추고 노화를 방지하는, 어, 연구 진행되고 있지만은 지금은 현재까지는 노화를 늦추는 데 초점을 많이 두고 있습니다. 그러나 미래의 시대에서는 지금 노화를 아예 막아내는, 노화를 없애는, 노, 막아내는 소위 그런 연구가 이루어져서, 어, 미래는 저, 노령자의 천국이 된다는, 어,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것이 꼭, 어, 거짓은 아닌 것 같습니다. 에, 앞으로, 어, 그게 많은, 어, 기대되는 연구가 나오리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몸에 에, 유해 물질에 의해서 과도하게 활성산소가, 아, 만들어지기 때문에 우리 몸의 조직이나 장기 등의 질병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이렇게 질병이 이, 생겨나면서 세포 손상이 커가지고 노화가 촉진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활성산소가 아, 우리 몸에 손상을 일으키는 주 요인이 된다고 그랬습니다, 아까. 그러면은 이 활성산소에는 두 얼굴이 있어요. 어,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스트레스에도 두 얼굴이 있습니다. 스트레스가 전부 나쁜 것이 아닙니다. 스트레스에서도 아주 유익한 스트레스가 있습니다. 아, 유 어, 스트레스라고 해가지고 그 스트레스는 어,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우리 몸의 모든 장기뿐만 아니라 신체 기능을 원활하게 촉진시키는 스트레스가 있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활성산소도 역시 두 얼굴이 있습니다. 우리 몸을 아주 망가뜨리기 위해서 인체의 배기가스를 그 젊음과 건강을 아주 어, 훔쳐가고 없애버리는 이런 나쁜 아, 이 활성산소가 있는가, 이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그 중에는 또 바이러스나 세균을 갖다가 막아내고 이겨내고 어, 이 바로 어, 이건 파수꾼을 역할을 하는 이 활성산소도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 활성산소를 어떻게 관리를 하느냐 또 제거하느냐 하에 따라서 인간의 수명을 연장시킬 수 있다는 것은 아주 지금 어, 연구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고, 오늘 제가 이야기하는 내용도 지금까지 연구된 내용에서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내용이 나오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먼저 어, 제일로 어, 문제가 되는 것이 이제 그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자외선의 문제입니다. 자외선이 우리 인간의 세포를 많이 망가뜨리게 만드는 활성산소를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다음에 환경오염 엄청납니다. 예, 뭐, 어, 칫솔질했을 때 치약 속에 들어있는 화학성분, 어, 아무리 입을 흔들어도 물로 흔들어도 남아서 이 목을, 목을 통해서 우리 인체에 들어가서 주는 그 뭐 활성산소를 만들어내는 뿐만이 아니라 아, 이 신체에 나쁜 화학적 작용을 일으키는 것부터서 뿐만이 아니라 아, 농약, 아, 또 무슨 그, 어, 유전자 호르몬, 어, 그 외에 이 공기 오염, 어, 이 바이러스의 전파, 아, 이런 그 환경 오염, 어, 이것이 이 활성산소를 만들고, 다음에는 특히 음주, 흡연, 어, 이건 엄청난 활성산소를 몸에 만들어 생성시키는 중요한 요인이 됩니다. 다음에는 식생활 그 문제입니다. 예, 우리가 아, 지금 그 식생활 문제만 얘기하더라도 어, 이 얘기를 할 얘기가 많습니다만 간단히 말씀드리면 우리가 먹는 음식에 이 공해의 성분이 들어있는, 어, 공해의 영향을 줄 수 있는 성분이 들어있는 것이 엄청나게 많이 에, 입을 통해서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 우리가 유기농 식품을 먹어야 된다. 아, 이 또, 어, 이 무농약 식품을 먹어야 된다. 아, 식품을 가리고 있는 것은 다, 어, 이유가 있습니다. 에, 다음엔, 어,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는 엄청난 활성산소를 생성시키기 때문에 모든 질병은 스트레스가 원인이 된다 할 정도로 스트레스가 주는 활성산소의 영향이 많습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해, 해나감으로써 우리 몸에 활성산소가 많이 생겼다가 하더라도 그 활성산소를 해소시키고 몸 밖으로 내놓을 수 있는 무엇인가 하는 것이 이제 중요한 뇌과학적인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예, 또 다음 실천편에서 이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에는 이제 여기까지 이 얘기를 하고, 어, 이제, 에, 쉬었다가 다음 이 차 시간에, 에, 다음 실제편을 가지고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최종적인 질병의 원인이 무엇이냐 한다 하면은 우선 지금 활성산소에 대해서만 얘기했습니다. 예, 저기를 한번 보십시오. 예, 흡연을 통해서 유독, 어, 유독성 물질이 이, 이게 그 입을 통해서 우리 몸으로 퍼져 들어가죠. 어, 해독 과정이 아무리 잘 이루어진다 하더라도 활성산소는 남아 있어서 이 만약에 그것이 악화된다 하면은 폐암으로 어, 되는 것입니다. 음주는 알코올을 해독 과정에서 어, 알코올을 해독을 시킨다고 하지만은 그래도 어, 완전히 해독이 될 수가 없겠죠. 어, 그렇게 되면 활성산소를 엄청나게 만들어서 간경화, 아, 또는 이러한 나쁜 또 그 외의 다른, 어, 신체 기능에 영향을 준다는 것입니다. 다음에는 자외선, 어, 이 활성산소가 발생해 가지고 백내장, 그러니까 고령자들의 백내장이, 아, 거의 다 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 백내장은 자외선의 영향이라고, 주로 자외선의 영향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활성산소에 의해서 이런 현상이 된다. 다음에는 예, 육고기를 많이 먹게 되면은 서양 사람들이 육고기를 많이 먹, 어, 그래서, 어, 소화 흡수에 문제가 되고 운반 과정에 배설 과정에 문제가 되어서 활성산소가 많이 생겨가지고 바로 이, 그, 어, 혈관에 문제가 생겨서 뇌졸중 현상이 오고, 어, 많은 스트레스로 인해서 활성산소가 많이 발생되어 가지고 우리 신체에 소위 자가 면역력, 어, 면역 어, 질환이라고 그래서 어, 그것에 의해서 어, 우리 몸에 암이라는 무서운 질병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활성산소가 엄청난 어, 영향을 주기 때문에 우리 몸의 어, 노화는 어, 백이십 세까지 살 수 있는 것을 이거 관리를 잘 못하면은 세포의 손상이 엄청나게 이루어져 가지고 어, 노화 과정이 가속도를 이루어서 어, 이 백 세 시대를 참 행복하고 건강하고 어, 이 장수할 수 있는 어, 길을 찾기가 어렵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집중적으로 어, 이 활성산소를 어떻게 제거하고 몸속에서 해소시킬 수 있을 것이냐 아, 문제와 또 에, 호르몬의 문제, 호르몬이 어떤 영향을 주느냐 하는 문제에 대해서 어, 또 이야기를 이 차 시간에 이야기했습니다. 아, 잠시 쉬었다가 아, 다시 여러분들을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